학기초 학부모 상담이 시작될 텐데요. 학부모 상담 준비되셨나요? 아, 너무 긴장돼요. 선생님한테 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중학생인데 굳이 학부모 상담 필요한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중학생이라서 알아서 할 거고 학기 초라서 선생님이 잘 아시지도 못할 텐데 굳이 학부모 상담 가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오케이, 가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한테 물어봤어요. 학기초 상담 많이들 오냐고. 그런데 많이들 안 오신다는 거예요. 오시는 게 좋아요? 안 오시는 게 좋아요? 라고 여쭤본다면 선생님들이 조금 불편하거나 아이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더라도 오시는 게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고요? 음, 뭐랄까, 인사 개념이랄까요? 일 년 동안 담임을 하면서 아이들하고 무슨 이유가 됐건 부모님하고 아이들에 대해서 연락을 할 일이 생깁니다. 학부모 상담 때 만나 놓는 거하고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학부모님을 대하는 거하고는 선생님들도 차이가 생긴다는 거죠. 전화로 상담을 한참 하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계속 전화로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음, 그 간격이 좁아지지 않고 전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면 만났을 때와 다르게 뉘앙스가 바뀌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해가 생기는 부분들도 있었어요. 일단 한번 만나고 나면요, 그 다음에는 전화를 하더라도 그 서로의 성향이나 느낌, 이미지라는 것, 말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때문에 훨씬 더 친숙합니다. 일 년 동안 선생님하고 무엇이 됐든 상담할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선생님 입장에서도 그걸 편하게 생각하시고, 그러니 일단은 학부모 상담을 중학생이라도 신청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학부모 상담 가서 무슨 이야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삼월 달에는 어차피 선생님도 아이들에 대해서 잘 모르고 우리가 가서 내가 알고 있는 내 아이의 모습을 설명해 준다 라는 생각으로 가시면 되니까요. 뭐 선생님한테 나쁜 말을 들을까봐, 우리 아이가 혹시 지적을 당할까봐 긴장 같은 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도 아직 아이 파악이 잘 안 됐거든요. 안 좋은 반응이 나올까봐, 아이가 혹시라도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켰을까봐 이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그런 생각은 접어두시고 상담에 편하게 임하시면 됩니다. 학부모 상담을 하면서 중학교에 올라와서 가장 달라지는 것이요. 초등학교에서는 학부모 상담을 가면 교우관계, 생활습관, 태도, 플러스 공부에 대한 것을 묻잖아요. 중학교에서는 가장 주가 되는 것이 아이 공부입니다. 학부모님이 가장 관심을 갖고 상담에 참여하시는 것이 공부에 대한 내용이에요. 아이들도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 올라가면서 가장 관심사가 많은 것이 공부고요. 아, 어떻게 하면 고등학교를 잘 갈 수 있을까? 고등학교에서 잘할 수 있을까? 난 지금 어떨까? 나의 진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고민들을 갖고 오시거든요. 그래서 공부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룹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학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앞뒤 없이 우리 아이 성적이 어때요? 공부는 잘하고 있나요? 괜찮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선생님들이 과목 선생님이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중학교에서는 과목별로 선생님들이 다 다르고 그 과목의 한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잖아요. 그래서 아이의 전반적인 학교 생활, 전반적인 공부 능력에 대해서까지는 아직 파악이 힘듭니다. 물론 전학년의 성적을 가지고 참고는 하시죠. 그간의 내 수업에서 아이의 태도라든가 전에 학년의 성적을 가지고 참고는 하시지만 정확하게 이 아이의 능력과 공부하는 역량까지는 파악이 힘듭니다. 선생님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전반적인 공부에 대한 안내라든지 그런 것은 지금까지 노하우를 설명을 하실 수 있지만 내 아이한테 맞는 것을 설명하시기는 쉽지 않거든요. 특히 이 학년 올라가는 아이들 경우 일 학년은 평가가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이가 어떤 과목을 어떻게 전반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설명하시기 힘듭니다. 그냥 내가 몇 시간 들어간 걸로 비추어서 뭐 내 과목에서는 어떻게 공부해요? 라고 정도 이야기하실 수 있을 텐데 그것 또한 아직 제대로 파악이 다 안 된 상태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다면 역으로 공부에 대해서 관심은 많은데 학부모 상담은 갔어요. 선생님한테 인사는 텄어. 그럼 그 다음에는 무슨 얘기를 해야 돼요? 선생님이 잘 모른다면. 그러면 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이에 대한 정보를 선생님한테 드리면 됩니다. 네, 아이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 어떤 식의 공부를 할 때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뭐 칭찬을 많이 해주는 것이 효과적이라든지 친구들한테 인정받는 게 효과적이라든지 그간에 아이가 공부하면서 어, 이 방법이 아이한테 통했구나, 이렇게 하면 좋구나, 혹은 이렇게 하면 나쁘거나 라는 거를 파악하신 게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한테 팁을 드리는 게 오히려 빠릅니다. 선생님이 그걸 알고 계시면 아이에 대해서 어떤 공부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 과목 선생님들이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선생님 걔는 어때요? 이렇게 담임 선생님한테 물어봤을 때 선생님이 그 팁을 다른 과목 선생님들한테도 전달해 주실 수 있죠. 엄마가 그런 많은 아이에 대한 정보와 방법들을 알려주시면 좋고요. 혹은 걱정되는 점 이야기하셔도 괜찮아요. 어, 아이가 전반적으로 다 잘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조금 어려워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선생님이 그거를 선입견을 갖고 아이를 보시지는 않거든요. 선생님은 선생님 수업에서 보는 아이의 모습을 통해서 일 년 동안 아이를 점점 알아가실 거기 때문에 너무 그런 걱정은 하시지 말고요. 걱정되는 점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선생님이 체크를 해주셨다가 그런 부분이 아이한테 필요할 때 어드바이스를 해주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상담에 임하시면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자기 성찰이 필요합니다. 상담을 가시기 전에 준비를 하시고 가는 게 좋아요. 그냥 상담 어떡하지, 상담 어떡하지 그런 걱정만 하시다가 가면 아무것도 얻는 소득이 없죠. 상담을 가기 전에 정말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아이한테는 어떤 공부 방법이 효과가 있었지, 우리 아이는 이런 방법을 하니까 실패했었지, 이런 거를 쫙 정리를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지금 아이의 위치에서 아이의 상황이라든지 공부법을 한번 쫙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상담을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음, 아무 이유도 없는데 그런 것을 정리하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선생님한테 정말 중요한 알찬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는 내가 아이에 대해서 관찰하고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엄마로서 이런 부분이 이렇다, 이런 부분이 이렇다라는 것을 한번 쫙 정리하면서 아, 내 아이한테는 어떤 방법이 효과적이구나 라는 거를 정리해가는 시간으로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것이 상담에서 실제적으로 선생님과 이야기하면서 얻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소득일 수 있습니다. 선생님한테 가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라고 하면서 정리한 부분이 아이에 대해서 한 번 더 바라볼 수 있는, 객관적인 시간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죠. 내가 그냥 주관적으로 아이만 상담 없이 그냥 봤을 때는 불만투성이이고 잘 안 되는 부분, 이런 부분만 보였다면 선생님한테는 되도록이면 가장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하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발 떨어져서 내 아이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아이를 정리해 본다라는 생각을 하시고요. 아이한테 직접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선생님한테 어, 엄마가 상담을 갈 건데 네가 특별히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어렵거나 하는 부분이 있으면 엄마한테 얘기를 하면 선생님한테 부드럽게 전달해 줄게. 대부분 아이들은 없다고 하죠. 그 와중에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든가 불편한 점이 있던 것이 드러나게 되거든요. 아이한테 일단 물어보세요. 없다면 thank you고요. 있다면 그거를 전달해서 바꿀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요. 아이와 나 성찰을 통해서 아, 상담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알뜰하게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상담의 과정이, 준비하는 과정이 또한 나와 아이한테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도록 한번 알차게 생각을 정리해보세요. 세 번째, 상담에서는요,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듣는 수용적인 자세, 경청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상담을 가서 선생님이 혹시라도 아이가 이러이런 점이 학기 초에 도드라집니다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어요. 대부분 선생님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하시는데요. 특별히 문제점이 보인다던가 그런 친구들한테는 그런 말씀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럼 뭐라고 얘기하실래요? 아, 선생님이 내 아이를 찍었네. 선생님 내 아이만 미워하네. 선생님 왜 그러세요? 이렇게 얘기하실 건가요? 선생님도 굉장히 숙고해서 이야기한 거라는 점을 잊지 마셔야 돼요. 선생님이 내 아이가 미워가지고 딱 찍어놓고 이 아이만 공격하고 왕따시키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선생님은 첫 상담에서 그런 얘기를 안 하시는데 정말 걱정되고 우려되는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런 어떤 이야기를 듣더라도 아, 내가 정말 선생님이 걱정돼서 하는 이야기고 내가 집에서 보는 아이와 학교의 아이 행동 사이에서 갭이 있고 그거를 내가 모르고 있었던 걸 알게 된 건 아닐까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뭐 나쁜 얘기는 거의 안 하시기 때문에 그럴 일은 거의 없을 텐데요. 나쁜 얘기뿐만 아니라 나쁜 이야기를 하더라도 들을 수 있는 열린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혹시라도 선생님이 짧은 시간이라도 살펴보셨지만 이 아이가 고칠 점이라든가 집에서 어떻게 개선해줬으면 좋겠는 거, 보완해줬으면 좋겠는 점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너무 짧아서 우리 아이의 그런 점을 못 보셨더라도 지금까지 노하우를 통해서 이런 유형의 아이의 경우는 집에서 어떻게 해주는 게 좋나요? 혹은 이 시기의 아이한테는 어떤 점을 집에서 해주는 게 좋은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선생님의 전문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자는 거죠. 학기초 아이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내 아이만 처음일 뿐 다른 아이들은 많이 만나본 선생님이잖아요. 그간의 노하우가 많을 테니까요. 그것을 얻어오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 이 시기에는 이런 공부를 하는 게 좋아요. 선생님 그럼 중학교에서는 어떤 게 중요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선생님이 주시는 그 답변들을 가지고 와서 수용해서 우리 아이의 교육에 보탬이 되게끔 하자는 거죠. 선생님한테 아이는 특별히 수행평가를 어려워요. 수행평가에 성실한 모습을 안 보이는데 그럴 때 어떻게 집에서 해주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요. 선생님이 아, 수행평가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이런 것들을 준비해오면 좋아요 라고 아이한테 필요한 이야기들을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우리 아이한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법이 일 수 있고요. 혹시라도 선생님 이제부터라도 생활하면서 아이한테 고칠 점이 있다면 저한테 기탄 없이 말씀해 주세요. 저는 그거 가지고 선생님이 뭐 우리 아이를 미워한다거나 왕따시킨다거나 그런 오해는 하지 않을 거니까요 라고 미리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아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선생님이 같이 개선할 수 있겠다, 같이 파트너로서 어머니랑 함께 이 아이를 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 선생님이 학교에서 어떤 아이가 문제가 발생했다든지 그랬을 때 가장 고민을 하시는 게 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가정에서 이야기를 받아줄 것인가, 같이 내 발자국을 맞춰서 속도를 맞춰서 이 아이를 지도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하세요. 선생님들은 기본적으로 아이한테 사랑이 있고 아이를 잘 이끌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아이가 일의 단계에 있다가 삼, 사, 오 해서 나랑 같이 만나서 나랑 같은 반이 돼서 오, 육까지 크게 성장하는 아이를 봤을 때 굉장한 보람을 느낀단 말이에요. 나 혼자 해서는 안 되고 가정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그때 같이 파트너로서 갈 수 있는 부모님이라는 느낌을 상담에 꼭 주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느낌만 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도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선생님이 심사숙고해서 무엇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했을 때 기꺼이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학기 초에 인사를 했으니까 중간에 어, 궁금한 거나 선생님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선생님이 기꺼이 도와주셔서 같이 파트너로 아이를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파트너십을 상담 때 꼭 만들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학부모 상담 어때요? 제가 이야기한 거 들으니까 반드시 가야겠죠? 반드시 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서 꼭 이런 것들 이루고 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한테 일 년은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니까요. 담임 선생님과 좋은 라포를 형성해서 파트너로서 아이 성장하고 발달하는데 도움이 되는 관계를 시작하는 포문, 학부모 상담을 놓치지 마세요. 중학탐구생활입니다.